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LTE 사십 밀리미터 실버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피에스와 셀룰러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함을 갖춘 갤럭시 워치 팔, 워치 팔 클래식용 스테인리스 메탈 스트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실버와 골드 색상으로 출시되어 여러분의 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삼 위입니다. 누아트 갤럭시 워치 액정보호필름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나인 에이치 풀커버 강화유리로 워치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투명한 필름 세 개로 더욱 오래오래 깨끗하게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 팔 LTE 사십사 밀리미터가 멋진 가격으로 그라파이트 색상의 지피에스와 셀룰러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춘 스마트워치를 오 퍼센트 할인된 사십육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갤럭시 워치 팔을 위한 스테인리스 메탈 스트랩. 튼튼하고 멋스러운 블랙 컬러로 사십사분의 사십, 사십육 밀리미터 사이즈 모두 완벽 호환됩니다. 지금 십이 퍼센트 할인된